오늘부로 예쁠수록 죄가 되는 법을 개정합니다.
아, 큰일 났다. 예쁠수록 죄가 되는 세상. 엄마 큰일 났어요. 이제 이쁠수록 죄가 된대요. 뭐? 그럼 우리 국부급 외모 가지고는 어떻게 되는 거니? 그러니까요.
여보, 우리 이민 갑시다.
가다가 잡혀가면 어떡하죠?
어, 그걸 생각 못했구만.
설마 죽이기라도 하겠어요?
우린 최소 무기징역이야.
안 돼! 우리 성형수술이라도 좀 할까요?
그거 좋은 생각이구만.
그럼 우리 얼른 가요. 잠깐! 가기 전에 우리 분장을 좀 하고 가요. 엄마 우리 걸리는 거 아니죠? 괜찮아. 너 지금 엄청 못생겼어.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당신들 혹시 국북구 외모 가족 아니십니까?
저희 그런 거 아닌데요?
그래요. 국북구 외모 가족 맞잖아!
아이! 아, 잘못했어요.
지금 카리나, 장원영 전부 잡혀갔습니다.
비티에스도요?
걔넨 독방이야!
아이고, 저희 지금 성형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돌팔이 가는 곳은 이미 꽉 찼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떻게 되는 거죠?
당신들은 사형수다! 사형수?
사형수?
안돼, 도망가!
이 사람들 아직 안 잡혔지? 어디 숨어있을걸? 근데 너 요새 좀 이뻐진 것 같다. 그치? 나 잡혀가면 어떡해? 집에만 있을까? 그럴 일은 없으니까 그냥 뛰어댕기셔. <laughs> 이 세상에서 징역 가고 싶은 사람 있나?